장동혁 대표가 정말 여러분들 충격 많이 받으셨죠? 기자회견을 통해서 십이 삼 계엄에 대한 사과를 발표를 했습니다. 장동혁 대표가 십이 삼 계엄은 잘못된 수단이고 국민께 책임을 통감한다, 국민께 깊이 사과한다라고 기자회견을 통해서 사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. 우리도 국민인데 우리는 계엄령을 통해서 깨어나고 계엄령을 통해서 좌에서 우로 돌아왔는데 왜 장동혁 대표는 국민들 핑계대고 사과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동안에 이제 김무성, 엠비 또 얼마나 많은 중진들이 압박을 가했겠습니까? 물론 견디기 힘들었겠지요. 그렇지만 대표로서 그거 정도는 감당하고 끝까지 자신의 소신을 굽히지 말아야 앞으로 큰 리더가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도 정말 장동혁 대표 너무나 안쓰러웠습니다마는 너무나 실망도 큽니다. 이제 전 민주당하고 한동훈이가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? 이 국민의힘은요, 장 대표는 저기 뭐야 사법부 앞에도 무릎 꿇은 거랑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 지귀연 판사가 아무런 부담 없이 윤석열 대통령을요 정말 석방시키지 않아도 아무런 부담이 없게 되어버렸습니다. 장 대표님 정말 너무나 실망이 큽니다. 우리가.